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승우입니다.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오 삼십사 라운드 경기입니다. 오늘 성남에프씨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맞대결, 서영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먼저 홈팀 성남에프씨의 스타팅 일레븐입니다. 양한빈 골키퍼, 사사이 전형이고요. 백프라인 정승용, 베니시오, 강희빈, 박광일. 미드필더 김정환, 박수빈, 프레이타스, 레안드로. 공격진에는 류준선과 후이즈입니다. 자, 이어서 원정팀 인천 유나이티드의 스타팅 일레븐입니다. 민성준 골키퍼, 사사이 전형이고요. 이주용, 김건웅, 김건희, 김성민. 중원에는 김민석, 정원진, 이명주, 제르소. 투톱입니다. 박승우와 박호민이 출전합니다.
네.
자, 정말 두 팀 모두 수비가 좋은 팀인데 오늘 몇 골이나 터질지요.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길게 일단 전방으로 보내봅니다. 하지만 헤더 처리. 강희빈이 머리로 걷어냈고요.
네.
이주용 선수가 킥을 준비하고 있고요. 자, 높게 올려줍니다. 헤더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자, 김건희 선수 시작하자마자 골을 넣었습니다.
자, 선제골 인천. 이 분도 채 안 돼서 먼저 리드를 잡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세트피스 득점률이 높아지고 있는 K리그인데,
아, 김건희 선수가 순간적으로 전진해서 본인의 시즌 일 호 골을 기록했습니다.
자, 지금 마크맨 프레이타스를 완벽하게 제압하면서 완벽한 헤더골을 넣었습니다.
네. 최근 골이 터지지 않고 있다. 득점에 대한 질문을 했더니 뭐 득점도 득점이지만 확실히 수비적인 그 중요성을 이야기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아, 올라갔고요.
자, 박광일.
처리합니다.
자, 오늘 신재원 선수가 빠진 자리 굉장히 좀 공백이 크게 느껴지지만 박광일 선수도 뭐 경험이 많고,
박광일이 띄워줍니다. 헤더 뒤쪽에 슛!
아, 후이즈가 여기서 헛발질을 하네요.
아하! 네. 정확하게 임팩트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클리어. 다시 정돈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용 왼발 크로스 날아갑니다.
어우, 네.
오호!
자, 박승호에게까지 배달은 됐습니다만, 자, 슈팅할 수 있는 타이밍 잡지 못했었고요.
네.
오늘 이주용 선수의 왼발이 어우, 좀 여러 차례 빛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벤치에서 출발을 하고 있는 이정민 선수고요.
네. 오늘 네.
자, 지금 빠져나가는데요. 걸려 넘어집니다.
어! 자, 찍었어요.
오, 이거는 페널티킥과 지금 레드카드까지 나옵니다.
양, 어, 다이렉트 레드가 나왔습니다.
아하.
자, 정동식 주심이 옐로카드 없이 바로 레드카드를 꺼내들었어요.
네. 어, 예, 이제 영상을 보러 갑니다.
네, 보러 갑니다. 보러 갑니다.
네. 정동식 주심이
이거 봐야죠. 네.
화면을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거 플레이하는 과정에서의 접촉이었기 때문에 자, 퇴장은 취소가 어, 됐습니다만 자, 옐로 카드와 지금 페널티킥이 주어졌습니다.
네. 갑니다. 박승호 슛 들어갑니다.
네.
박승호의 득점.
완벽한 골입니다.
스코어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인천 유나이티드입니다.
자, 박승호 선수 올 시즌 커리어 하이 시즌 보내고 있는데 시즌 구 호 골을 기록합니다.
네. 아, 오늘 이 공격진의 젊은 재능 박승호 그리고 수비의 젊은 재능 김건희가 각각 한 골씩 기록하면서 인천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올 시즌 성남만 만나면은 경기가 풀리지 않았었던 인천인데 일단 어, 인천에게는 성남 원정이 분명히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앞선 수원전에서 승점을 따내고 상대와의 간격을 유지하긴 했지만 어쨌든 올 시즌 성남만 만나면은 좀 결과가 좋지 않았었기 때문에 자, 지금 초반 흐름이 완전히 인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자, 방향 전환이 잘 됐고요. 김민석이 올라갑니다. 김민석 박스 안쪽 진입. 제쳐내는데요. 마지막에 박광일을 뚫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돌적으로 박스 안쪽을 겨냥하는 그런 돌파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네.
자, 레안드로가 리턴 받는 움직임을 좀 안 해줘서 프레이타스가 힘들어합니다.
네. 찔러줍니다. 뒷공간 넘어졌는데요.
자, 살아있습니다.
네, 휘슬은 불리지 않았고 여전히 성남볼입니다. 박수빈 띄워줍니다. 그대로 헤더! 아하! 자, 프레이타스가 한번 뛰어봤는데
아, 비껴나긴 했습니다만 프레이타스 침투 움직임 정말 좋았어요.
네,
하지만 그렇죠.
길목을 막고 있었습니다.
이런 전환 패스를 통해서 기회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양한빈 선수 많이 나왔어요.
네, 오, 양한빈. 자, 머리로 지금 골문은 비어있고요. 일단 처리했습니다.
야, 좀 아슬아슬했습니다만 그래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인천은 계속 수비를 두껍게 하면서 역수비 위주의 전략을 펼치고 있고 거기에 최적화된 공격수 구성이거든요.
또 좋은 역할을 해주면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후이즈급의 선수는 한 번 놓치면 여지없기 때문에
네, 자, 박광일이 올려줍니다. 헤더! 하지만 높았습니다.
네. 자, 후이즈 머리에 모처럼 맞추긴 했습니다만 수비수 견제, 아, 좀 정확한 좀 평온한 자세가 아니었어요.
네,
뭐 김주원 선수도 들어오게 되면은 수비 쪽에서 확실히 좀 믿음, 믿음을 줄 수 있는 선수고요.
그렇죠. 아, 레안드로 쪽 연결이 안 되는군요.
뭐 패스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정확도는 떨어지기 마련인데 자, 오늘 성남이 이런 시도를 할 수밖에 없는 어, 경기 흐름이 계속 되고 있는 거죠.
네.
중원에서 볼을 많이 받지 못하고 측면 쪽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데
음.
자, 전반전 추가 시간은 오 분이 주어졌습니다.
볼이 뒤쪽에서 내려왔을 때 백패스가 아니라 이제 앞쪽으로 다시 나갈 수 있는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내려와 줘야 되는데 자, 허리가 끊겨 있다 보니까 패스의 길이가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자, 레안드로 잡았어요.
오! 뚫었어요.
실수했습니다.
레안드로.
자, 기회요. 레안드로. 조니치 일단 뒤로 내줬고, 자, 성남이 모처럼 기회 잡아내 그대로 슛!
오!
벗어납니다. 아, 오늘 전반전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을 만들었던 성남입니다.
네. 그렇죠. 류준선의 슈팅으로 마무리가 된 시퀀스인데 지금은 여기서 레안드로가 슈팅을 좀 무리해서라도 가져갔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네, 잘 제쳐냈거든요. 골문이 비어 있었는데 일단 패스를 선택했던 레안드로였고요.
그렇죠.
이 슈팅은 살짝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전히 인천이고요. 박승호. 자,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천이 이 대 영으로 앞선 채 사십오 분이 끝났습니다. 이정빈 선수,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인천 출신이고 인천에서 유스부터 프로 생활을 시작했는데 이제 성남의 유니폼을 입고 친정팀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류준선 선수를 빼줬네요. 그리고 후이즈 선수가 김건웅과 김건희의 밀착 수비에 좀 봉쇄가 됐던 전반전인데 이정빈 선수가 들어오면서 또 후이즈 선수의 존재감도 어떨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습니다. 오른쪽에 성남, 왼쪽이 인천입니다.
네. 자, 이정빈 선수는 이 프리킥 상황에서도 상당히 득점력, 득점력을 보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요.
네,
그러니까 박강기 선수가 신지원 선수의 역할을 어느 정도 좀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좋은 패스 후이즈입니다. 후이즈 짧게 크로스 날아갑니다. 헤더!
왔어요! 들어갔어요! 이정빈!
이정빈이 오늘도 인천을 상대로 득점을 올립니다.
자, 올 시즌 인천 상대로 전경기 득점하는 이정빈입니다.
아, 정말 말 그대로 친정팀 킬러 이정빈이 많은 골을 기록합니다.
네. 자, 이정빈 선수 정말 친정팀인데 어, 친정팀에게 굉장히 잔혹한 킬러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흐름을 바꾸는 데 성공한 성남이에요.
네, 그렇죠. 자, 이정빈 선수 오늘도 역시 골 세레머니는 없었습니다만 정말 치명상을 입히고 있, 있습니다. 상대에게요.
자, 김종환이 잘 제쳐냈고 레안드로에게 전달 찔러줍니다. 이번에 김종환입니다. 김종환 크로스!
야우, 네.
하지만 일단 처리하는 김건웅입니다.
자, 전남의 성남과 후반의 성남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 경기 <laughs> 재밌어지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먼저 카드를 꺼내든 쪽은 전경준 감독이었는데 그 전략이 성공이 됐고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윤정환 감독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네.
자, 압박 들어가는데요. 후이즈가 뺏어냈습니다. 후이즈 태클로 네, 저지하는 인천.
어, 지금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갑니다.
인천의 역습 기회입니다. 오른쪽에 제르소 뛰어갑니다. 제르소 흔드는데요. 자, 뛰어줬고 가슴 슛!
어우, 네.
아하! 베니시오가 처리합니다.
야, 인천의 전광석화 같은 속공이 일단 차단이 됐고요.
네. 자, 그리고 여전히 기회 살아있는 인천입니다. 짧게 전달의 꽉 정면 연결이 됐어요.
자, 제르소요.
제르소, 제르소 박스 안쪽 슛!
야, 네.
벗어납니다.
자, 두 팀이 지금 뭐 중간이 없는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우, 계속해서 끊임없이 공격 찬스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지금 김범수와 유주환 선수를 준비시키는 성남. 지금 박광일 선수와 김정환 선수를 빼줍니다.
자, 후반전에 윙백 역할을 하던 두 선수를 좀 빼주고 있습니다.
네. 아, 지금 김범수 선수를 투입하는 것은 또 측면에서 속도를 살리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김범수 선수 확실히 이제 스피디한 공격 전개 또 결정력도 갖고 있는 선수고요.
예.
상대적으로 이제 공격수에 가까운 선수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인 변화입니다.
예. 자, 박승호를 빼주고 신진호를 전방에 위치시키는 윤정, 윤정환 감독이고요.
네.
박승호 오늘 추가골 또 기록하면서 골맛을 봤습니다.
앞쪽에서 상당히 많은 활동량을 보여줬죠.
네. 그리고 김민석 선수도 빼주면서 바로가 들어갑니다.
오늘 두 선수 모두 긴 시간 상당히 좀 기여를 많이 했고요.
네.
섞일 필요가 있는 성남입니다.
자, 프레이타스 낮게 크로스!
네.
하지만 발에 걸립니다. 그리고 처리하는 박호민입니다. 제르소가 따라가는데요. 자, 베니시오가 거의 붙어서 오!
자, 지금 네, 일단 지, 진행이 됩니다.
자, 지금은 네, 베니시오 안면 쪽인데, 자, 레안드로 올라갑니다.
자, 레안드로.
연결 후이즈! 하지만 걷어냅니다.
자, 지금 베니시오가 부상을 당한 상황에 대해서 자, 브이아르실의 교신이 있었을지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접촉은 있었고요.
네.
일단 노파울로 최종 판정이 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던 무고사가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제르소를 빼네요. 아, 변화를 번호를 다시 바꿨군요.
예.
네, 박호민 선수를 교체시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뛴 박호민 선수를 빼주고 인천의 심장 무고사가 들어옵니다.
네.
뒤쪽에서부터 끌어들이는데요.
헤더로 베니시오가 처리.
어우, 자, 그대로 갑니다.
자, 지금 헤더 상황에서 무고사가 좀 충격을 입었는데, 자, 일단 왼쪽에서 바로가 뜁니다. 바로 짧게 전달. 다시 줍니다.
어우, 들어왔어요.
바로 꺾어놓고 제르소 막힙니다. 몸을 날리는 육탄 방어 정승용입니다.
야, 지금은 이제 백만 불짜리 수비가 나왔고요.
네. 아, 선수 수를 전방에 늘리고 있는 성남입니다.
그렇죠. 이정빈 선수도 박스 안쪽에 침투를 합니다.
예, 박수빈 잡았고요. 박수빈 치고 갑니다. 박수빈. 하지만 제르소의 차단. 무고사, 제르소 잘 봤어요. 제르소 속도 경합에서 자, 네, 베니시오와의 충돌이었는데요.
오! 자, 반칙 선언이 뒤늦게 이루어집니다.
오, 퇴장!
어!
레드카드 나옵니다.
자, 글쎄 엘보잉 파울이 있었나요? 지금 명백한 득점 찬스로 보기에는 거리가 좀 멀었었고요. 자, 이거는 글쎄요. 명백한 득점 찬스로 인한 저지로 레드카드를 줬다고 봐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은 네, 이게 뚫린다 하더라도 뒤에 수비가 있었기 때문에 명백한 득점 찬스라고 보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하하. 일단 잠시 경기가 중단이 됐고, 어,
네. 아, 지금 네, 레드 네, 최종 판정이 났습니다.
네, 정동식 주심이 베니시오에게 지금 나가라는 제스처를 보였고요. 아, 지금 따라가야 되는 입장의 성남인데 핵심 수비수 베니시오가 퇴장을 당합니다.
네, 자, 자, 하지만 일단 판정은 내려졌고요.
후반전 출발이 매우 좋았던 성남이었는데 의도치 않은 상황이 발생했고요. 자, 여기서 끌어냈어요. 후이즈 찔러줍니다. 그대로 슛! 골대! 골대를 맞춥니다.
야, 하지만 깃발이 올라갔어요.
네.
옵사이드긴 했습니다만, 자, 어쨌든 성남이 골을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도 이정빈이었어요.
네,
뛰어들어갑니다. 하지만 머리로 걷어냅니다. 여전히 성남 골이, 볼이고요. 그대로 슛!
김범수.
높았습니다. 열려있는 골문을 한번 노려봤던 김범수인데,
자, 골키퍼가 뛰어나온 그 뒷공간을 노려봤습니다만 오늘 이정빈 선수가 움직임이 오늘 상당히 괜찮아요. 앞쪽에서 계속 경합을 해주고 박스 안쪽을 넘나들면서.
예, 이제 오늘 경기 정규시간 십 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이즈의 압박. 오호, 이런 거 필요하죠.
어우, 네. 그렇죠. 에이스 공격수. 최전방에서 이런 모습 보여주면 전체적으로 팀의 에너지가 전달이 됩니다.
네. 자, 지금 인천에서 변화를 준비합니다. 지금 예,
자, 김도혁 선수 들어오고요.
제르소와 정원진 선수를 빼주고요.
네.
김도혁 선수와 강윤구 선수가 투입이 됩니다.
교체 카드를 다 이렇게 소진을 하고 있고요.
네,
자, 기동력을 강화하는 선택. 자, 인천의 레전드급 선수인 김도혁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좋지 않았고 무고사가 뒤로 김성민, 일단 민성준 골키퍼에게. 오, 자 지금 오 지금 헉, 예, 오, 큰 실수가 지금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좀 네.
오, 수적 열세인데도 불구하고 잘 싸우고 있는 성남.
네, 지금 성남의 공격수를 늘렸기 때문에 지금 바로 선수가 거의 윙백처럼 내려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후이즈가 레안드로에게 전달합니다. 레안드로, 레안드로 박스 안쪽 진입. 크로스 슛!
자, 열렸어요! 야!
뒤쪽에 슛!
골!
들어갔어요! 김범수의 동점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이 대 이 동점.
야, 한 명 퇴장당한 성남이 기어이 동점을 만듭니다.
미라클을 쓰고 있는 성남에프씨입니다.
네. 자, 정경준 감독의 용병술 교체 선수 두 명이 나란히 골을 넣었습니다.
네, 정확하게 왼쪽 구석으로 김범수가 보냈고 골망을 갈랐습니다. 이제 스코어는 동점이 됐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두 명을 바꿔주고 있는 성남이 되겠습니다.
자, 박수빈 선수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프레이타스 빼주나요? 예, 프레이타스를 불러드렸고 박병규 선수와 김주원 선수를 투입합니다.
네. 이렇게 되면 김주원 선수가 프레이타스 자리에 들어가서 수비를 해주겠고요.
예.
자, 성남 선수들 한 명이 퇴장당한 뒤로도 계속된 공격을 이어가면서
자, 그리고 오늘 경기 추가 시간 팔 분이 주어졌습니다.
네.
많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팔 분의 추가 시간이고 교체 투입된 박병규인데요. 하지만 긁어내면서 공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명주가 무고사에게 원터치로 이어줍니다. 신진호가 왼쪽으로 바로 왼발 크로스 올라갑니다. 그대로 헤더 처리됐고 여전히 공 살아있습니다. 다시 한번 바로우에게 전달. 뒤로 높게 뛰어줍니다. 무고사 쪽. 하지만 헤더로 처리했습니다. 경기당 일 실점도 하지 않은 수비가 좋은 두 팀인데 오늘 이 실점씩을 하고 있고요.
아, 그렇죠. 아, 두 팀 만나면 꿀잼이에요, 올 시즌에.
네. 자, 레안드로가 이어줬고 치고 갑니다.
야, 빨라요, 빨라요.
자, 김범수가 속도를 살립니다.
자, 빨라요, 빨라요.
후이즈 쪽인데요. 후이즈, 후이즈, 후이즈 그대로 슛 벗어납니다.
아, 후이즈에게 기회가 왔는데.
네. 한, 한 번 뛸 때 두 발씩 나가는 것처럼 성큼성큼.
예.
네.
자, 이번에도 오른쪽에 속도를 살리고 있는 성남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이정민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크로스에 올려줬고 박병규 벗어납니다.
네.
지금 눈에 띄게 오른쪽에 김범수와 이정민 라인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성남이 계속해서 역습을 측면 쪽에서 일관적으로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인천이 이걸 막지 못하고 있어요.
네.
어, 경기 수가 많이 어, 늘어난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지금 몇 분 정도 선수들이 힘을 좀 쏟아줘야 되는 인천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다시 성남이 올라갑니다. 이번에도 박병규입니다. 박병규. 본인이 직접 끌고 갑니다. 박병규. 김건희가 막아냈습니다.
네.
그리고 성남에게는 또 소중한 코너킥 기회가 이어집니다.
자, 김범수의 킥입니다.
그렇습니다. 김범수가 한 팔을 내렸습니다. 올려줍니다. 그대로 헤더 처리. 떨어진 공 레안드로. 일단 뒤로 다시 왼쪽에 김범수에게 전달합니다. 김범수. 김범수 시저스 이후에 돌파. 자, 이겨냈고요. 김범수 한 번 더 갑니다. 그대로 슛! 골키퍼 정면입니다. 길게 보내주는데요.
아, 지금은 또 파울 선언이 됐고요.
네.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자, 헤, 헤더 경합 과정에서 김성민의 반칙이 나왔습니다. 한 번에 김도혁이 이어주는데요. 자, 인천의 기회 막아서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서 일단 처리하는 김주원입니다.
자, 주심이 시계를 보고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이렇게 휘슬이 불렸습니다. 오늘 성남과 인천의 삼십사 라운드 경기 이 대 이 무승부로 마무리됩니다.
네, 두 팀 모두에게 아쉬운 결과이긴 하지만 기어이 따라잡은, 그것도 열 명이 뛰면서 기어이 따라잡은 성남 쪽에 사실상 승리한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결말입니다.
네. 아, 오늘 정말 퇴장까지 당하면서 수적 열세로 쉽지 않은 경기였던 성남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결국 무승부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네. 네. 자, 인천 입장에서는 한 골과 선수 한 명의 우위를 승리로 지켜내지 못한 것이 상당히 뼈아플 것 같고요.
아, 예.
자, 성남은 승점 일 점밖에 되질 않지만 어쨌든 자, 정말 이 리그 최강팀을 상대로 올 시즌에 한 경기도 지지 않는 정말 좋은 성과를 냈다는 거, 남은 일정에도 큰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예. 그렇습니다.